송아야, 우리 가족이 되어줘서 고마워.
송아야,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걸 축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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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우리 송아가 예쁘고 건강하게 자랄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하은아, 너의 유아 세례를 너무너무 축하해. 우리 아기 엄마 아빠의 믿음으로 지금은 유아 세례를 받지만 나중에 커서 너의 입술로 신앙을 고백하는 귀한 아이가 되기를 바랄게. 엄마 아빠가 너를 많이 많이 사랑한단다. 사랑해. 하은아, 하은아 사랑해. 사랑해.
맑음아 푸름아, 유아세례 받게 된 걸 진심으로 축하해.
하나님의 사랑과 보살핌 안에서 몸과 마음이 건강하게 자라길 항상 기도할게.
사랑해.
사랑해.